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혼란한 때를 맞아 택하신 백성들이 회개하며 기도하게 하신 하늘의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며 우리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와 영광을 받으옵소서. 말세의 때를 맞아 지구촌은 칠십 년여 동안 전쟁이 없게 하셨으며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이 땅에 주님께서는 문맹과 무지의 백성들에게 이승만을 통해 건국과 함께 교육을 받게 하시고 나라의 근간을 기초하여 풍요로운 자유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한국교회와 백성들은 감사하지도 가르치지도 않고 누리고만 살았습니다. 오늘의 혼란과 사회주의 악인들이 득세하는 것이 우리들의 죄악됨을 회개하오니 십자가의 피로 용서하사 자유 대한민국을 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저들 악인들은 모든 기초를 뒤집고 윤리와 도덕, 가치도 진실과 옳음의 기준도 국가의 존재 이유도 사람의 남과 여 모든 근원적인 문제까지도 자신들의 욕망을 위해 권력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교회와 목회자들은 동조 내지 분별 없이 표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주여,
주님, 한국교회가 머리 깎인 삼손처럼 저항도 능력도 다 잃어버리고 기도의 역사도 그 애절한 주님을 향한 간절함도 행함의 믿음도 어디로 가고 길을 잃고 헤매이고 있습니다.
주여,
말씀에는 주님의 뜻은 어디로 가고 자신들의 이루고 싶은 언어만 난무한 소리가 차고 넘치는 예배가 되었습니다.
아버지,
주님, 변화되어 개혁교회로 회복하여 시대를 이끌어가는 한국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악인들의 악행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 적그리스도의 세력으로 변질된 좌편향된 그들이 두렵습니다.
우리들의 삶이 예배가 되지 않고 인본주의에 젖어 하나님의 영광을 짓밟고 생명과도 같은 예배를 가로막고 선을 가정한 악인들의 악행으로 가득한 시대의 시작입니다.
주여.
어떠한 환난과 고난이 닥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지킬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앞으로 닥칠 핍박과 탄압, 교회의 본질을 무너뜨리는 또 예배를 못 드리게 하는 심대한 일들이 전개되더라도 주님의 십자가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아멘.
악인들의 악행을 주님 막아 주시옵소서.
아멘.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가 말씀으로 하나 되게 하셔서 세상을 향해 방향을 제시하며 빛과 소금되게 하시어 말씀이 등불되고 공동체가 소금되어 썩지 않고 변화되어 천국에 이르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기도회를 인도하시는 강도사님 성령 충만함으로 삶이 예배가 되게 하셔서 믿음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주여. 아멘.
주님만 우리들의 소망이심을 확실하며 믿습니다.
아멘.
어떠한 상황이 닥칠지라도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때 우리들을 통해 영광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예.